본투윈 잔기지떡 소개 영상입니다. 소화가 잘 되는 쫀득한 기정떡 맛집을 만나보세요. 40개 입 구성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5위입니다. 달콤한 팥앙금과 쫄깃한 흰떡의 조화. 소화가 잘 되는 잔기지떡을 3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6개, 30g 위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4위입니다. 갓 짜낸 100% 국내산 부산 잔기지떡. 촉촉하고 부드러운 기정떡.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든든하게 즐겨보세요. 지금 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직지방앗간의 맛있는 직지방울떡. 지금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kg 한 박스를 47% 할인된 9,900원에 즐기세요. 쫄깃한 잔기지떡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. 2위입니다. 창억떡 맵쌀 앙금기정떡. 부드럽고 촉촉한 맛. 넉넉한 450g 한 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쫄깃한 식감과 달콤한 앙금의 조화가 일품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고래술떡 잔기지떡. 국산쌀 100%로 빚은 쫀득한 행복. 개별 포장으로 더욱 편리하게 즐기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잔기지떡.